안녕하세요 여러분 들. 오늘은 제가 좀 힘들어서 자주 오는 자, 자주 오지 않는 산으로 올라왔습니다. 부푼 꿈을 안고 줄능이 한번 보기 위해서 이쪽 포인트는 그래도 그나마 좀 볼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지금 껄떡껄떡 거리면서 올라가는 중입니다. 아직도 아직도 한참 올라가야 되고 껄떡껄떡 올라가, 올라가서 꼭 줄능이 보고 싶습니다. <laughs> 여튼 또 거진 올라가서 영상 남, 남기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잠시만요. 오늘의 첫 번째 능이능이 버섯, 향버섯, 능이버섯 발견. 어머나 어머나. 아, 좋았어, 상태. 이런 것들은 더 이상 자랄 수 있는 애들이 아닙니다. 어제 저한테 댓글로 왜 이렇게 조그만 걸 채취, 채취하냐고 얘기하시는데, 이렇게 갓들이 올려, 올려치는 애들은 더 이상 자랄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채취한다는. 우두두두. 어, 털어주고. 아우, 정말 아주 볼 때마다 좋아, 아주 그냥. <laughs> 묻어주고. 또 고마워. 감사해. 아, 대체적으로 요즘에 줄능이가 이렇게 보기 힘드네. 뭐 여튼 봤다는 게 중요한 것이니까. 두 번째 능이 발견. 아, 확실히 줄능이가 보기가 쉽지 않다는. 아, 참. 오늘 줄능이 한번 봐야 되는데. 어, 내송이 좋았어. 어, 상태 최상급. 아, 뭐 아주 뭐 끝장납니다. 끝장나. 오!
우두두두두. 아, 묻어주고. 아, 이렇게 잘라버렸네. 고마워, 또. 오, 저기에도 있네. 저기에도. 두 줄, 두, 두 줄 능이. 두 줄 능이. 좋았어. 오늘 세 번째 능이버섯. 상태 말할 것도 없음. <laughs> 말할 것도 없음. 크기는 그만저만. 아, 이것도 올능인데, 아, 상태 뭐 기가 막힙니다. 아, 이렇게 이쁠 수가 없어 아주 그냥. 아, 아우, 따가. 오늘 네 번째 능이버섯. 아. 얘네도 두 줄 능이버섯이다. 세 줄 이상은 잘 안 보인다. 아, 이 줄서 구렁이가 틀림없이 있을 텐데 말이지. 안 보인다는. 그래도 기분 좋다는. 어우, 상태. 채취. 또 채취. 우두둑. 호. 어우. 어우. 아. 묻어주고. 더 잘하고. 어우, 또 망가닥 버섯이 그냥 밭대기로다가 그냥 밭대기로다가 줄 망가닥 버섯. 줄, 줄 망가닥 버섯. 아니, 능이버섯을 줄로다가 봐야 되는데 줄로 난 막, 막, 저, 또 발음이 안 되네, 또. 줄로 난 망, <laughs> 망가닥 버섯. 아, 아주 맛 좋은 망가닥 버섯.
욕먹을까봐 채취 안함. <laughs> 욕먹을까봐 채취 안함. 이쪽도 만가닥버섯 밭대기. 요 만가닥버섯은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샤브샤브 해 먹으면 또 식감과 그 맛이 또 월등하다는 만가닥버섯. 좋구만. 아주 크기 딱 좋아. 영상 일단 꺼봐. <laughs> 영상을 일단 끄고. 오늘 다섯 번째 능이 상태 최상. 또 두 줄 능이다. 세 줄 능이는 보기 힘들다. 그래도 또 기분 좋다. 오, 세, 세 줄 능이네, 세 줄 능이. 세. 낙엽에 가려 있어서. 한 줄, 두 줄, 세 줄 능이다. 좀 전에 봤는데 또 기분 좋다. 우둑! 오, 좋았어. 또 고마워. 어우, 어마무시한, 오, 어마무시한 만가닥버섯. 와, 이만합니다. 야, 올해 만가닥이 아주 그냥 풍년이구나, 풍년이야, 아주 그냥. <laughs> 저쪽에도 만가닥이 아주 크게. 야, 그치만 능이버섯으로다가 가방을 채워야 되니까, 아우, 아깝다, 아까워. <laughs> 아까워, 아주 그냥. 오늘 여섯 번째 능이버섯. 참나무 힘겹, 참나무 밑에서 힘겹게 자라고 있는 능이들. 어우, 얘네들 어떻게 이렇게, 어우, 뱅굴 아니야? <laughs> 이것도 뱅굴 아니야, 이거? 오, 쑤셔보고, 뱀 있나. 어, 이런 데는, 어우, 야. 어우, 씨. 오. 와, 이렇게, 와. 어우, 야.
오, 더 자라, 더 자라. Thank you. 오늘 일곱 번째 능이버섯 완전 대박 예감. 상태 좋고 엄청나게 큼. 호호. 요렇게, 아, 한 줄, 두 줄, 세 줄, 네 줄, 다섯 줄, 다섯 줄 능이 발견. 어우, 좋구만. 음. 어우, 어마무시해 또. 우두둑. 어우, 묻어주고. 호호. 좋았어. 아, 요거 아주 그냥 이쁘구만, 아주 그냥. 우두두둑. 아, 어우, 너도 일로 와. 너도 일로 와. 어. 호호. 감사히 묻어주고. 또 없나? 오늘 여덟 번째 능이버섯. 이것도 상태 어마무시하게 좋음, 깨끗함, 큼. 어우, 좋았어. 오오. 요렇게, 아, 요렇게. 이것 또한 또 줄로 나오지 않아서 아쉽긴 하지만 우두둑을 해버리겠어. 아, 아우, 상태 뭐 묻어주고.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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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야. <laughs> 오늘 아홉 번째 능이버섯 또 좋고 또 좋고 또 좋고. 음. 어우, 상태 이만합니다. 이것도 재밌나 확인하고. 어휴. 캐치.
어우, 좋았어. 또 완전 좋았어. 또 완전 기분 좋아졌어. <laughs> 아, 줄능이가 안 보이네, 안 보여. 와. 아니, 얘네들도 코로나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는 것인지. 아, 사 단계야. 덕지덕지 붙어있는 댕이댕이. 아우, 다리야. 댕이댕이. 노루궁뎅이. 어우, 아주 뭐, 좋았어. 어우, 뒤에도 또 이렇게 이쁘구만. 어우, 아주 그냥 아, 이뻐. 아주 이뻐. 작은 것들은 더 자라. 열심히 자라봐. 오늘 마음 먹고 좀 줄능이 좀 보려 했는데 마음처럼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. 아마도 제가 제 생각에는 이 버섯들도 코로나로 인해서 사 단계, 사 단계 접어들었습니다. 네 명 이상 만나지 말기. 줄, 줄로 있으면 큰일 나니까 요렇게 두 개, 세 개씩. 뭐 여튼 오늘 줄능이 못 봤지만 그래도 가방 꽉 채워서 내려가는 중요. 또 내일 영상으로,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